한자리에 모인 최고의 톱스타 군단, 세계를 놀라게 한 그들의 도전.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정복한 최고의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화제의 전세기, 그 안에선 무슨 일이? 최고상 분위기 메이커 김민종 강타부터
이게 좌회전이 안 되네요.
인간미 넘치는 슈퍼 아이돌의 24시, 카리스마 넘치는 베테랑 가수 김민종 씨를 비롯해
김민종 씨, 네.
동방신기, 강타, 연기자 이현희 씨까지 국내 최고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어마어마한 일을 벌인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일까요? 잠시 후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 김민종 씨가 무대로 향하는데요. 후배들의 노래 응원까지 받으니 든든하시겠어요.
선배님 노래하세요?
네, 오늘 뭐 한 곡 해요.
드디어 무대가 시작되고 이때 슈퍼주니어의 이특 모창에 도전합니다. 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한데요? 2000년 많은 사랑을 받았던 김민종 씨의 히트곡, 먼저 원곡을 감상해볼까요? 그렇다면 이특은? 목에 핏대까지 세우고 열창 또 열창! 네, 정말 잘! 많은 가수들이 한데 모여 출구 게이트 앞이 북적북적 티켓팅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지루함을 달래는 방법도 가지가지. 유나와 루나는 오랜만에 만난 자매처럼 즐거워 보이네요. 모두들 어렵게 모였으니 기념사진 한 장 정도는 남겨야겠죠. 그런데 어머 어머 어머, 동해씨 어디 갔다 이제 나타난 거예요. 워낙 인원이 많다 보니 한두 명쯤 빠져도 모르는 일은 부지기수. 그렇다면 슈퍼주니어가 털어놓는 황당 에피소드 잠깐 들어볼까요? 그 시각 기내 한쪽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두 남자가 있었으니 바로 김민종과 강타. 두 팔 걷어붙이고 일일 승무원이 됐습니다.
그런 두 사람을 진짜 승무원들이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아, 오늘 저 일일 알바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밖에 나나요, 지금?
털털한 성격의 민종 씨, 잔뜩 긴장한 승무원들에게 살짝 농담도 건네보고요.
자, 안 돼서 빨리 빨리. 이게
좌회전이 안 되네요.
뭔가 좀 어설퍼 보이지만 즐거운 두 사람. 그렇다면 승무원의 평가는?
네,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두 남자의 유쾌한 서비스 덕분에 모두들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